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이 백돌들을 어떻게, 어떻게 잡으러 갈 것이냐 하는 이러한 문제인데요. 일단 흑의 첫 번째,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초급자분들에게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인데, 예, 중급자분들은 예, 한번 차근차근 이렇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지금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우는 거는요, 백이 단수치고 빠지면 뭐 이렇게 둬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뭐 바깥쪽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서 들어오려고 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 치면은요, 흑이 있고 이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의, 흑의 첫 번째, 이 흑의 첫 번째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과연 이제 흑이 어떻게, 어떻게 둘 것인가 하는 이런 것입니다. 자, 흑의 첫 번째 그거는 바로 요렇게 이곳에 끼우는 이런 수인데요. 이 수인데요. 자, 일단 지금 여기는 도대체 어? 저기를 왜 두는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흑은 요 끼, 흑이 끼운 수는 백돌의 자충을 이 유도하려는 이런 수인데요. 일단 여기서 백은 다음에 어디 둬야 될지 좀 당황스럽습니다. 왜? 흑이 엉뚱한 데 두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해보면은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끼우면 이제 백이 단수 치는 거 가장 생각하기 쉽죠. 자, 그러면 이제 흑이 이렇게 끼우고 백이 단수 치면은 위로 이렇게 빠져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건 흑이 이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자, 끼웠을 때 백이 뭐 이제 어, 어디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이거 말고 요렇게 요렇게 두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이을 때 이 뭐 붙여버리면은 예, 백돌이 잡히게 되죠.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꽉 이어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요거 끼웠을 때 요거나 요거 말고 이게 좋은 거는 예, 또 요렇게 있는 예, 이 수도 있는데요. 자, 백이 이걸 이으면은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밀고 들어와서요. 막으면은 요렇게 둬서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백이 이렇게 두 점을 따내면은 흑이 밀고 들어와서 마찬가지로 요것도 백돌들이 요 형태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끼우고 이렇게 둘 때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둬서 이제 흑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 수순, 이 수순은 정말 멋진 이런 수인, 순인데요. 예, 요 진짜 백, 완벽하게 백집, 백집이 되어 있는데 바깥쪽에서 아무리 흑이 문을 두드려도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둬도 안 되고요. 하지만 여기 가운데 톡 끼우는 이수, 예, 이 한 방이 정말 멋진, 멋진 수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귀에서 이 수상전, 수상전의 문제인데요. 요거는 이전에도 저랑 많이 이렇게 해보셨죠. 자, 흑으로 백을 잡는 문제인데 패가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꼬부리는 거, 꼬부리는 거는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치고 또 흑이 따낼 때 먹여치고 따내, 아이고, 먹여치고 따내면 이렇게 둬서 이거는 패가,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이제 꼬부리는 이수는 안 되고요. 뭐 이렇게 젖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 치면은 또 이거 단수 칠까요? 이렇게 두면은 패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자, 하지만 흑은 예, 아주 재미난, 여기서 흑이, 흑에, 흑에게는 아주 재미난 이런 수가 있는데요. 자, 그거는 바로 이렇게, 이렇게 두는 수. 자, 계속해서 여기서 이제 백이 단수치고 이렇게 둬서 흑돌을 잡으러 가는 건요. 요거 두고 끊으면 단수 쳐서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은 이 빠지는 거는 유가무가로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젖히는, 예, 이수, 예, 이수를 두는데, 자, 이때 흑이 잘 두어야 돼요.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바깥쪽을 막, 막는 거는 백이 단수치고요. 흑이 따낼 때 뒤에서 이렇게 틀어막는 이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단수치면 먹여치고 따내서 패가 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은 요렇게 막는 게 아니라, 예, 뒤로, 이제는 뒤로 젖히는 거예요. 왜? 백이 사로 두지 못하게 이렇게 했거든요. 자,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따내고요. 이으면 틀어막아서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치중을 하는 이 수가 정말 멋진 수인데요. 백이 젖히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예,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젖힌 장면입니다. 여기서 흑은, 백은 이제 패를, 패를 하자고 한 건데요. 흑은 패가 아니라 백돌을 그냥 잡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흑이 어떻게, 어떻게 해야 요 백돌 여섯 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그냥 요렇게 단수 치는 거는요. 백이 귀에서 요렇게 돌려서 단수 치는 게 있죠. 요것도 백이 바깥쪽에서 두면 흑이 따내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백은 이제 뒤에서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고요. 따내면 요렇게 둬가지고 요거는 패가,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안 되고, 또 위에서 끊는 것도 마찬가지로 패를 피할 길이 없죠. 자, 여기서는 이제 이 흑의 다음에 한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요 흑이 번개사궁, 가만히 이렇게 빠지는, 예, 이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이제 흑이 밀어가지고요. 요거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끊어버리면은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이제 빠졌을 때 백에 끊어서 요 흑돌 두 점을 이제 잡으러 오면요. 흑이 밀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이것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예, 오늘 문제를 정말 재미난 이런 문제들이었는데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